너무 아파.
망치야 뒤 사운드.
아, 잠깐만요.
Marked a location.
있소. 이곳에 적이 있는 것 같소.
이거 근데 첫 판이라서 이게 적응이 안 되네. 오늘 못 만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게임을 하네요. 사람, 마을, 지붕 위, 가운데쯤.
갑니다. 갑니다. 민규님 3번인가?
Marked a location.
Nice.
갑니다.
제 앞에.
Marked a location.
Nice.
뭐야, 뭐, 연막인가요?
자, 방금 기절컷.
네. 뭐야?
어? 저쪽, 야, 맞은편에서 쏘네.
잠깐만, 콜라
연막. 2층.
Watch out!
어, 뒤에. 야, 뒤에, 뒤에, 뒤에. 저건 보시네.
뭐 먼저 잡고?
지금 각이 너무 많아.
와, 여기 집 2층?
Marked a location.
오케이.
귀엽다. 저 살릴 수 있어요? 피가 없어가지고.
오케이.
살려는 드릴게.
망치 우측. 오케이. 봤어, 봤어. 길 건너 조심.
저 구성 없어서 3좀 먹을, 2층 어떻게 갔지? 아, 막, 콜,
오케이, nice. 뒤에 있는 애만 조심해요. 하늘 구성 없어? 줄게, 줄게, 줄게. 붕대 빨고 있어. 여기다 놓는다.
This way to the play zone.
크게 돌아요. 우측에 있어. 쫀다.
어, 잠깐만, 콜라님.
연막이, 오케이, nice. 연막 있다.
와, 쟤네 진짜 계속 그거 하네.
제 단발이 계속 쏜다. 좀 화나네, 이제. 잡아야지 뭐. Nice. 걔 죽었어. Nice. 하나 더. 기절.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여기.
Watch out!
Nice. 돌산. Nice.
와,
고생했습니다.
와.